문경새재의 역사와 전설.
문경새재는 대한민국 경상북도 문경시와 경상북도 상주시에 걸쳐 있는 산입니다. 이곳은 한국의 아름다운 자연경관뿐만 아니라 역사적으로도 중요한 의미를 지닌 곳으로, 조선시대에는 문경새재가 경상도와 한양을 잇는 가장 중요한 길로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국가의 중요한 사신이나 상인들이 이 길을 통해 물자를 운반하면서 한양과 경상도 사이의 소통을 담당했습니다. 또한 선비들이 수도로 가기 위해 이 길을 많이 이용했고, 많은 문인들이 문경새재의 아름다운 경치에 영감을 받아 시와 글을 남겼습니다.
문경새재와 관련해서는 여러 전설이 내려오고 있는데, 첫 번째 전설을 소개하면 다음과 같다. 새재의 유래의 내용이다. 고개가 높고 험해서 날아가는 새도 쉬어간다는 의미에서 새재 또는 조령이라고 전한다. 신증동국여지승람 등의 문헌에 새재 초점라는 지명이 나타나는 것으로 보아 억새풀을 의미하는 순우리말 새재로 먼저 불린 듯하다. 이외에도 사이의 준말새, 이웃한 하늘재에 비해 새로 만든 고개라는 의미도 포함하고 있다.
두 번째 전설을 소개하면 다음과 같다. 문경새재 성황신과 최명길의 내용이다. 최명길이 어릴 때 안동부사로 있는 외숙을 찾아가다 새재 동쪽에 이르러 어여쁜 여인과 동행하게 되었다. 여인은 자신을 새재 성황신이라 밝히며 안동에 사는 모 좌수가 성황당의 치마를 가져가 제 딸에게 입혀 용서할 수 없어서 지금 좌수 딸을 죽이러 가는 길이라고 하였다.
또 최명길의 됨됨이를 보고 장차 공신에 오를 몸이라고 하면서 호란이 일어나면 명은 망하고 청이 흥할 것이니 청과 화친하여 이 나라를 보전하라고 일러주었다. 최명길이 그 길로 좌수의 집을 찾아가 보니 과연 좌수 딸이 앓고 있었다. 급히 좌수에게 말하여 새재 성황당에서 가져온 치마를 불사르고 제사를 올리게 하니 생사를 오가던 딸이 소생하였다. 이후 최명길은 병자호란 때 화친을 주장해 나라를 구하였다.
세 번째 전설을 소개하면 다음과 같다. 문경새재와 산신령의 내용이다. 조선 초 조령의 길을 개척할 때 일이다. 문경현감이 역졸을 시켜 조정의 문서를 전달하라고 명령했다. 현감의 명령을 받아 문경새재를 넘어가던 역졸은 그만 호랑이에게 변을 당하고 말았다. 이 사실을 안 임금은 호랑이를 잡아들이라고 명하였다.
명을 받은 복명사는 문경새재에 도착해 산신당을 찾아 제사를 지내고 어명을 제단 위에 붙여놓고 소식을 기다렸다. 이튿날 아침 산신당 앞에는 호랑이 한 마리가 죽어 있었다. 복명사는 호랑이 가죽을 벗겨 왕에게 바치며 이 사실을 아뢰었다. 그 후부터 호환이 사라졌다. 어느 날 전씨라는 사람의 꿈에 새재 산신령이 나타나 죄를 사해줄 것을 간청하였다. 음? 전씨가 약속대로 상소를 올리자 나라에서 산신령의 죄를 사해주었다.
문경새재는 총 세 개의 새재, 즉 세 개의 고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산길은 비교적 완만한 경사를 가지고 있으나 곳곳에는 가파른 바위와 깊은 계곡이 있어서 걷는 이로 하여금 다양한 자연경관을 체험하게 합니다. 이 지역은 낙엽송과 소나무 등 다양한 수종이 자라는 숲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계절마다 다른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특히 가을에는 단풍이 절경을 이루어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가 됩니다.
문경새재는 많은 문인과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었던 장소로 조선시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시와 문학작품에 등장합니다.
또한 이 지역은 한국의 전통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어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있게 이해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소중한 학습의 장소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문경새재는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자연과 역사 모두를 보호하면서 방문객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는 관광명소가 되었습니다. 등산로, 역사박물관, 전통문화 체험장 등 다양한 시설이 조성되어 있어 방문객들은 문경새재의 자연을 만끽하면서 동시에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매년 다양한 축제와 문화행사가 개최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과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문경새재는 한국의 아름다운 자연과 풍부한 역사, 문화가 어우러진 곳으로 한국을 방문하는 관광객뿐만 아니라 역사와 자연, 문화에 관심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꼭 방문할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